네, 안녕하세요. 이팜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삼월 육일 수박을 지금 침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일반 수박이 아니고 애플 수박입니다. 침지하는 방법은 루엔스, 아쿠도, 아트플랜, 그리고 등록사항에 따라서 베리마크까지 침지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침지를 하시게 되면은 그 초기 한 달 정도는 그 작물이 몸살 치료 없이 뿌리가 잘 내립니다. 침지를 안 하냐 하냐에 따라 가지고 약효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 침지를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렇게 어렵다고 많이 생각하시는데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아, 너무 깊게, 깊게 심으면 안 되나 봐요, 보니까.
그 까만 거 안 보이게 막 흙만 덮으면 돼.
음, 흙만 살짝 덮으면 되죠, 왜? 음.
아, 세련되셨네, 유튜브에 올리고.
아이고, 어제도 심지 내린다고 그거 뭐 영양제 뭐 하고 몇 가지 했어요.
응.
그랬더니 오늘 아침에 와보니까 뿌리가 두 뿌리가 그새 이렇게 나왔어요.
네. 네. 아, 나왔어요, 벌써?
나왔어요. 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아, 네, 나왔어요, 나왔어.
이거 나왔잖아요. 어. 이거, 이거 심지 안 하면 이거 며칠 가요, 땅바닥에선.
응. 아, 침지 안 하면 땅에서 이렇게 나오려면 힘들구나.
예, 이거, 이거 한 심지 안 하면은 땅바닥에서 그냥 심지 안 하고 심잖아요.
네. 응. 네.
여기서 땅바닥에선 사 일 이렇게 돼, 돼야 나와요, 내가 볼 때.
아,
키비제는 뭐 우리 넣은 거는 짧은 동 한 포, 백 미터는 두 포, 그거하고 살충제하고밖에 넣은 게 없고, 음.
음,
우리는 주로 이렇게 이제 토양 개량제 음. 요런 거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제도 루엔스, 루엔스하고 이 아쿠도하고 하나 또 뭐요?
음, 음,
그걸 아예 아트플랜 섞어서 심지를 했기 때문에 아주 애들이 기분이 너무 좋아서 뿌리가 <laughs> 뿌리가 두 개씩 나온 상태에 뿌리가 두 개씩 나왔어요.
아트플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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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아,
어, 그래서 내가 아, 희한하다 참말로.
음,
아니, 자기를 놨는데 장거밖에 없는데 뿌리가 두 개씩 이렇게 틱 나왔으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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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심지의 결과는 이렇고, 이제 그 심지에서 심은 과정에서 토양개량제 소면들을 주면 쟤들은 너무 신날 거예요. 그러면은 나는 오늘 삼분의 일은 농사를
음, 끝났다.
끝났다.
음, 그 퇴비 안 넣고 처음 소맨드를 적용한 데가 여기에요.
응.
여기, 여기.
예, 옛날, 옛날부터, 어, 그, 다른 농약사 쓸 때도 그런 교육을 해서 그때는 그랬어요.
응, 음,
그렇게 하고 무슨 농사를 져 시골 사람들은 똥거름에다가 뭐에다가 막 엄청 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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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에이, 나는 이제 그 양반들 하는 대로 교육을 받은 대로 한번 해보리다 해서 내가 지금 한 오 년째 안 쓰고 있어요.
음, 음, 음.
거름을 하나 안 쓰고 있어요.
농사가 잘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잘 돼요.
오히려 더 잘 되죠.
예, 잘 돼요. 그래서 그래, 교육하고 박사들이 연구해서 이렇게 교육을 할 때는 어떤 과정이 정말 필요하다.
음, 음,
그래서 내가 이제 혼자 생각을 하지.
음,
집에서도 엄마 아버지가 자식을 잘 되라고 키우지 못 되라고 키우는 사람 있어요?
음, 음,
그렇게 농약방에서도 응?
음, 음,
이런 거 팔을 때 그렇게 하면 그것을 잘 따라주면 그 사람들은 농사를 짓는데 일 호가 되고, 음.
음,
옛날 방식으로 치면 쪽파 같은 것도 심어도 울퉁불퉁 울퉁불퉁하잖아요.
음,
우리는 일괄적 똑같잖아요.
음,
대표를 밀은 것처럼. 음. 그래서 아 그래, 음. 교육을 받는 사람, 음. 안 받는 사람, 음. 말을 잘 듣는 사람, 음. 안 듣는 사람. 그래서 내가 아, 그건 꼭 필요한 과정이구나 해서.